콩쥐팥쥐. 글 이상교, 그림 이형진. 옛날 어느 마을에 사이좋은 부부가 살았어요. 부부는 남부럽지 않게 알뜰살뜰 잘 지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걱정이 있었어요. 나이 들도록 아기가 없다는 것이었죠. 제발 아기를 갖게 해주세요. 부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빌었어요. 그 덕분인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아기가 생겼어요. 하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셨구려. 부부는 기쁨에 겨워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아이씨, 춤추네. 10달이 지나자 부인은 귀여운 딸을 낳았어요. 얼굴이 콩처럼 동그랗구려. 콩처럼 단단하게 자라려나 봐요. 콩처럼 단단하게 자라려나 봐요. 부부는 아이 이름을 콩쥐라고 지었어요. 콩처럼 야무지고 쥐처럼 바지런하라는 뜻이었죠. 그런데 슬픈 일이 생겼어요. 콩쥐 어머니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한 거예요. 어야노.
엄마 통통해도 다행이야.
아이고야, 이거 슬픈데. 콩쥐 아버지는 100일도 안 된 콩쥐를 키우며 병든 콩쥐 어머니를 돌보았어요. 하지만 콩쥐 어머니는 어린 콩쥐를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어야노, 떠났다. 콩쥐 아버지는 땅을 치며 슬퍼했어요. 당신 대신 콩쥐를 잘 키우리다. 그 뒤 콩쥐는 홀아버지 손에서 무럭무럭 자랐어요. 달덩이처럼 복스럽기도 하구나. 머리를 곱게 따 내린 콩쥐를 보고 마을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했어요. 수덩 수덩 수덩하네. 이때 콩쥐도 어느 정도 컸으니 새 부인을 맞이하는 게 어떻겠소. 마을 사람 하나가 콩쥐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얼마 뒤 콩쥐 아버지는 새 부인을 맞았어요. 새 부인은 팥쥐라고 하는 딸 아이를 데려왔죠. 콩쥐와 팥쥐라. 언니 동생으로 사이좋게 지내렴. 오랜만에 아버지의 얼굴이 싱글벙글 웃음꽃이 피었어요. 아빠 새 장가 갔구나.
엄마가 태어나야겠네.
엄마, 이 치마 내가 입을래.
사자 너무 좋아.
팥쥐는 콩쥐를 보자마자 고운 치마를 탐냈어요. 팥쥐는 얼굴이 팥처럼 빨갛고 못생긴 아이였어요. 게다가 제 엄마를 닮아서 욕심꾸러기였지요.
새엄마와 팥쥐는 틈만 나면 콩쥐를 괴롭혔어요. 우리 불쌍한 콩쥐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며 남몰래 혼자 울곤 했어요. 콩쥐 아버지는 바깥 일이 많아 콩쥐가 괴롭힘을 당한 것을 알지 못했어요. 우야노 밭일한다 봐라. 어느 날 새엄마가 팥쥐에게는 쇠 호미를 주고 콩쥐에게는 나무 호미를 주며 말했어요. 너희도 이제 다 컸으니 밭에 나가 김을 매어라. 풀을 다 뽑기 전에는 집에 올 생각도 말고. 팥쥐는 새 호미로 모래밭의 풀을 금세 다 뽑았어요. 콩쥐는 나무 호미로 자갈밭의 풀을 힘겹게 뽑았어요. 그러다가 그만 호미 자루가 뚝 부러지고 말았어요. 어쩌나 이제 집으로도 돌아갈 수도 없겠구나. 콩쥐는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어이구 야노, 나무 호미 부러졌대요. 그때 음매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까만 털이 반들반들 빛나는 소 한 마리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내려왔죠. 콩쥐야, 왜 울고 있니? 풀을 뽑아야 하는데 호미가 부러졌어요. 까만 소는 주둥이로 풀을 남김없이 뽑아준 뒤 하늘로 다시 두둥실 올라갔어요. 야, 이 뭐지? 뭐? 자갈밭에 풀을 벌써 다 뽑았다고? 새엄마는 못 믿어온 눈으로 콩쥐를 보았어요. 못된 게 깨를 쓴 게 틀림없어. 허! 아이고, 심술이 넘치네. 며칠 뒤 새엄마는 다시 콩쥐를 불렀어요. 예, 콩쥐야! 부엌에 있는 독에 물을 가득 채워놓아라! 뭐 제 엄마 밥도 주지 마, 엄마. 팥쥐가 옆에서 말했어요. 콩쥐는 우물물을 길어다 독에 부었어요. 아무리 길어다 부어도 독이 차지 않으니 어찌 된 일이지? 콩쥐는 너무 힘들어 팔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아이고, 아, 디리 독이 빵꾸가 났네. 그때 어디선가 두꺼비가 엉금엉금 기어왔어요. 깨골, 땅바닥에 금이 가서 물이 새는 거란다. 콩쥐야, 내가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마. 두꺼비는 눈을 꿈뻑꿈뻑하며 말하자 깜짝 놀란 콩쥐가 두꺼비를 쳐다보았어요. 내가 똥 밑에 웅크리고 앉아 물이 새지 않게 막아줄게. 곧 물 안에 독 안에 물이 찰랑찰랑 차올랐어요. 뭐야? 어떻게 금이 간 독을 채웠지? 새엄마는 화가 나서 얼굴빛을 울그락불그락 했어요. 이야, 이 독은 없나? <laughs> 어느 날 새 원님이 온다는 소문이 마을에 퍼졌어요. 원님이 오신 날 잔치를 크게 벌인대요. 잔치 이야기로 온 마을이 떠들썩했어요. 마침내 잔칫날이 되자 새엄마와 팥쥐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집을 나섰어요. 콩쥐야, 너도 잔치에 가고 싶으니? 그럼 배 두 피를 다 짜고 커피 세 가마를 껍질을 벗겨놓고 오너라. 알겠지? 열흘이 걸려도 다 못할걸? 팥쥐가 약을 올렸어요. <clears throat> 배 두 필은 언제 다 짜나? 콩쥐는 절로 한숨이 나왔어요. 커피 세 가마는 언제 다 껍질을 벗기나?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에 자꾸 눈물이 흘러요. 어머니, 어머니, 어쩌면 좋아요. 그때 어디선가 사근사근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콩쥐야, 콩쥐야, 걱정 마라. 뭔데? 고운 비단옷을 입은 선녀님이 구름을 타고 둥실둥실 내려왔어요. 서둘러 잔치에 갈 준비를 하렴. 선녀님은 아롱아롱 예쁜 치마 저고리와 비단신을 주었어요. 짤까닥 짤까닥. 선녀님이 배를 짜기 시작했어요. 짹짹짹짹. 마당에는 참새떼가 몰려들었어요. 짹짹짹짹짹 짹짹. 참새들은 커피 세 가마를 단숨에 벗겨놓았어요. <clears throat> 커피가 이게 수수가? 아니, 참새가 나타나가지고 수수 껍데기를 다 벗겨주네. 피. <clears throat> 선녀님 이쁘네. 콩쥐는 선녀님이 준 예쁜 옷을 입고 금실, 은실, 수놓은 비단신도 신었어요. 비단신은 콩쥐의 발에 꼭 맞았지요. 선녀님 고맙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게다. 잘 다녀오너라. 콩쥐는 날개를 단 것처럼 사뿐사뿐 발걸음을 옮겼어요. 슥슥슥. <clears throat> 원님 오시네. 콩쥐가 부지런히 개울을 건널 때였어요. 어쩌지? 바로 뒤에 새 원님이 오고 계시네. 콩쥐는 서둘러 징검다리를 건너다가 그만 비단신 한 짝을 물에 빠뜨렸어요. 뒤따라오던 원님이 개울물에 둥실둥실 떠내려가는 비단신을 보았어요. 여봐라! 저 비단신을 건져오너라! 원님은 작고 예쁜 비단신을 요모조모 살펴보았어요. 참 고운 비단신이로구나.
보통 사람의 것이 아닌 듯한데. 원님은 비단신의 주인이 누구일까 궁금해했어요. 아, 여기 콩쥐가 숨어있네. 드디어 새 원님이 잔치마당에 다다랐어요. 이 비단신의 주인이 누구냐? 앞으로 나오너라. 이방이 우렁우렁 큰 소리로 말하자 욕심쟁이 새엄마가 냉큼 나섰어요. 호호! 제가 잃어버린 비단신이에요! 하지만 비단신은 새엄마의 발꿈치에 탁 걸렸어요. 아이고, 못됐다. 이번에는 팥쥐가 후다닥 나섰지만 팥쥐의 발에는 헐렁헐렁 크기만 했어요. 원님은 새엄마와 팥쥐를 호되게 꾸짖은지 이방에게 명령했어요. 온 마을의 여자들에게 비단신을 신어보게 하여 반드시 주인을 찾아오너라. 야, 이 원님이 월권행위를 하는데 원권적 낭비야 이거. 콩쥐는 맨 마지막에서야 비단신을 신어 보았어요. 온 마을에 인자 다 신어보는데 콩쥐가 맨 마지막에 비단신을 신어보았다. 시향아. 비단신은 콩쥐의 발에 꼭 맞았지요. 그제야 콩쥐는 나머지 한 짝을 살며시 내려놓았어요. 오! 당신이 바로 비단신의 주인이었구려. 원님은 콩쥐가 마음에 쏙 들었어요. 나와 결혼해 주시겠어? 콩쥐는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새엄마와 팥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콩쥐를 괴롭혔던 잘못이 드러날까봐 겁이 나서 멀리 멀리 도망가 버리네요. 쌩. 그래서 콩쥐와 원님은 행복하게 잘 살았더래요. 야, 시영아, 이게 신데렐라하고 똑같다. 이상하다. 콩쥐팥쥐 얘기가 맞나 이거? 아빠는 어디 갔노? 아빠 얘기가 왜 안 나오노?
아빠 돈 벌러 갔지.
그런가? 옛날 이야기 속에는 새엄마가 나쁜 사람이 많은데, 근데 요새는 새엄마가 무조건 나쁜 사람이 있나? 근데 확률적으로 좀 많다고 봐야 되는데 참
사건도
책에서는 새엄마가 나쁘다고 나오는데 아닌 사람들이 더 많다.
사건도 나오잖아.
그거는 고정관념이다.
학자하고 하고.
편견이다, 편견. 그건 편견인데 있긴 하겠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착하다.
나 아빠 세 장가 가고 싶다, 내가.
난 세장가 좋아한다. 아빠 얘기가 왜 안 나와? 새엄마 도망가 버렸는데.
너한테 세리 싶다.
아싸.
시영아, 새엄마가 데리고 온 딸의 이름은 뭐야?
콩지.
팥쥐지? 새엄마는 콩쥐와 팥쥐에게 각각 어떤 호미를 주었나요?
나무.
나무 호미는 맞췄어. 팥쥐는 어떤 호미 들고 있었어?
떼고.
철호미.
세상에.
그리고 독에 물을 붓고 또 부어도 채워지지 않은 까닭은 무엇일까요?
구멍 나서.
와, 구멍 나가지고. 또 새엄마는 콩쥐에게 무슨 일을 다 해야 잔치에 갈 수 있다고 했나요?
쌀이 다 껍질 빼고 그다음에 옷을 못 짜라고 해.
와, 그래. 껍데기 벗기고 배 틀을 짜라고, 옷을 만들으라고 했지. 옷감을.
그리고 물 다 채워야 돼.
선녀님은 콩쥐에게 무엇을 주었나요?
옷이랑 신발.
옷하고 신발. 와우. 콩쥐는 징검다리를 건너다 개울물에 무엇을 빠뜨렸나요?
신발.
야, 김시영이 니는 아닐라 안 와? 여기 안 하노 와.
감.
어?
감.
어? 신발.
신발.